함수 y는 a 코사인 bx 빼기 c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b, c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a는 뭘 뜻하느냐면 최대값이 됩니다. 코사인이 일이 될 때. 그러므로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마이너스 삼하고 삼을 움직임으로 a는 삼입니다. b는 뭐냐? 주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보시면 지금 어, 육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십삼 파이로 움직였으므로 주기는 이 파이죠. 그래서 b분의 이 파이가 이 파이가 되므로 b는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점이 지금 육분의 파이 콤마 삼이 지나가므로 집어넣으면 삼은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빼기 c가 되는데 어, 코사인이 언제 일이냐면 영일 때므로 육분의 파이 빼기 c가 영이 되어서 c는 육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러므로 a는 삼이고 b는 일이고 c는 육분의 파이가 됩니다.